치매 환자 구십 퍼센트가 매일 먹던 음식이 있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치매 환자를 진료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치매에 걸린 환자분들, 거의 대부분이 똑같은 음식을 매일 드셨어요. 그 음식이 뭔지 아세요? 지금 여러분 냉장고에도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치매를 부르는 음식 다섯 가지. 둘째, 당장 오늘부터 끊어야 할 습관 세 가지. 셋째, 왜 나이 십 년 되돌리는 삼 일 루틴. 이거 모르고 계속 드시면 삼 년 안에 기억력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바꾸시면 이 주 안에 효과 보실 겁니다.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여러분 뇌 건강이 달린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진료실에서 본 충격적인 진실. 제 진료실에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최근 일 년 사이에 기억력이 급격하게 나빠지셨대요. 며느리 이름을 까먹고 가스불 끄는 걸 자꾸 잊고 약 먹는 시간을 기억 못하고 가족들이 치매 검사를 받아보라고 해서 오신 거예요. 검사 결과 경도인지장애로 나왔습니다. 치매 직전 단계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평소에 뭘 드시냐고. 그분 대답이 뭐였는지 아세요? 아침에 식빵에 딸기잼 발라서 먹고, 점심에 라면 끓여 먹고, 저녁에 배달 음식 시켜 먹는다고 했어요. 간식으로는 과자하고 빵. 이 식단의 문제가 뭔지 아시겠어요? 설탕 덩어리, 밀가루 덩어리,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뇌를 직접 공격하는 음식들이에요. 제가 식단을 완전히 바꿔드렸습니다. 삼 개월 후에 다시 오셨는데 기억력 검사 점수가 올라갔어요. 가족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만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 이십 년간 치매 환자 수천 명을 봤는데요. 공통점이 있었어요. 다들 비슷한 음식을 드셨어요. 그리고 비슷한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계셨죠. 반대로 팔십 대, 구십 대인데도 정신이 또렷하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이분들도 공통점이 있었어요. 먹는 것, 움직이는 것, 생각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늘 제가 그 차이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당장 버려야 할 음식 다섯 가지. 이제부터 제가 말하는 음식 다섯 가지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흰빵입니다. 식빵, 단팥빵, 크림빵, 모닝빵. 이런 빵들은 혈당을 폭발시킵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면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손상됩니다. 특히 아침마다 빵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아침에 빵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했다가 두 시간 후에 급하강해요. 그러면 뇌가 에너지 부족 상태가 되면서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매일 아침 빵 드시는 분들, 오늘부터 끊으세요. 두 번째, 라면입니다. 라면 하나에 나트륨이 이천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의 거의 전부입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뇌혈관이 망가집니다. 혈관성 치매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간편하게 라면 끓여 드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라면은 일주일에 한 번도 많습니다. 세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편하게 먹으려고 자주 사시죠? 이런 가공육에는 질산염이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게 뇌세포를 직접 파괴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 결과를 보면요. 가공육을 매일 먹으면 치매 위험이 사십사 퍼센트 올라갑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번째, 탄산음료입니다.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 한 캔에 설탕이 십 스푼 들어있어요. 이게 뇌 염증을 일으키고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보스턴 대학교 연구에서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뇌 용적이 작아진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뇌가 쪼그라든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과자와 케이크입니다. 트랜스지방 덩어리예요. 트랜스지방은 뇌혈관을 막고 치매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입니다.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모든 빵과 과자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 지금 당장 냉장고에서 꺼내서 버리세요. 농담 아닙니다. 여러분 뇌가 지금 공격받고 있어요. 뇌를 살리는 음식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뇌에 좋은 음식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연어. 일주일에 생선 세 번만 드시면 치매 위험이 절반으로 줍니다. 왜냐하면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삼가 뇌세포를 보호하거든요. 오메가삼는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뇌염증을 줄이고 뇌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빠르게 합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에 오메가삼가 많아요. 고등어 한 마리면 하루 오메가삼 권장량을 다 채울 수 있습니다. 생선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레몬즙 뿌리거나 된장에 조리하시면 비린내가 줄어듭니다. 지금 당장 마트 가셔서 생선 사오세요. 두 번째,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깨십, 상추, 케일. 하루에 녹색 채소 한 접시만 드셔도 매 나이가 십일 년 젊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러시 대학교 연구팀이 오 년 동안 구백육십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예요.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 K, 엽산, 루테인이 뇌세포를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시금치가 좋아요. 시금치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뇌 노화를 막아줍니다. 데쳐서 무쳐 먹어도 좋고 샐러드로 먹어도 좋아요. 매일 드세요. 반드시. 세 번째, 베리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아로니아. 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 뇌 노화를 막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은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이 점 오 년 늦춰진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하루에 블루베리 한 줌, 열다섯 알에서 스무 알만 드셔도 효과 확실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아요. 영양소는 거의 그대로 유지됩니다. 아침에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생선, 녹색 채소, 베리. 아침에 블루베리, 점심에 녹색 채소, 저녁에 생선. 이렇게만 드시면 삼 개월 안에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제가 이십 년 진료하면서 확인한 겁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습관 세 가지. 음식만 바꾼다고 끝이 아닙니다. 습관도 바꿔야 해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보는 나쁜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겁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듭니다. 뇌세포가 산소를 못 받으면 죽어요. 하루에 삼십 분, 무조건 걸으세요. 빠르게 걸으면 뇌혈류가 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에서 규칙적으로 걷기 운동을 한 사람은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크기가 이 퍼센트 커졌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산책 아니에요. 빠르게 걸어야 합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로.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못 부를 정도의 속도. 팔을 크게 흔들면서 걸으세요. 그러면 뇌 자극이 더 강해집니다. 두 번째, 혼자만 있는 겁니다. 사회적 고립이 치매 위험을 두 배 높입니다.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고, 웃고, 감정을 나누는 게 뇌를 자극해요. 영국 런던 대학교 연구 결과를 보면요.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칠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세 번 누군가를 만나세요. 동창회 나가고, 복지관 가고, 동네 친구 만나고, 종교 모임 나가고, 혼자 집에만 있지 마세요. 대화하는 게 뇌에 가장 좋은 자극입니다. 세 번째, 잠을 제대로 안 자는 겁니다. 잠을 자야 뇌가 청소됩니다. 뇌 안에 쌓인 노폐물이 잠잘 때 빠져나가요. 이 노폐물 중에 치매를 일으키는 아밀로이드 베타가 있습니다. 잠을 안 자면 이게 계속 쌓여요. 워싱턴 대학교 연구에서 하루 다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뇌에 아밀로이드 베타가 두 배 이상 쌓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일 일곱 시간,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밤 열한 시에 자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게 가장 좋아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세요. 이 세 가지 습관, 당장 오늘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뇌 나이 십 년 되돌리는 삼 일 루틴. 이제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삼 일만 이렇게 해보세요. 효과 바로 느끼실 겁니다. 일 일차 아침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고 블루베리 열다섯 알 먹으세요. 그 다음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아침 식사는 계란 두 개에 시금치 한 접시, 계란은 완전 식품이에요. 뇌에 필요한 영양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특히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기억력에 좋아요. 점심에는 현미밥에 고등어구이, 브로콜리찜. 간단하죠? 고등어 한 마리에 오메가삼가 풍부하고 브로콜리는 뇌 염증을 줄여줍니다. 간식으로 호두 세 개 먹으세요. 호두에는 뇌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와 비타민 이가 들어있어요. 저녁에는 연어 샐러드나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하느라 뇌로 가는 혈액이 줄어듭니다. 이 일차도 똑같이 하세요. 그런데 이 일차에는 새로운 걸 하나 추가합니다. 퍼즐 맞추기나 숫자 게임 이십 분. 뇌를 자극해야 뇌세포가 살아나요. 스도쿠, 크로스워드 퍼즐, 숫자 맞추기 게임. 스마트폰 앱으로도 많이 나와 있어요. 하루 이십 분만 하세요. 삼 일차에는 여기에 명상 십 분을 추가합니다. 눈 감고 깊게 숨 쉬면서 뇌를 쉬게 해주세요. 명상은 뇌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 팔 주간 명상한 사람은 뇌의 회백질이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렇게 삼 일만 해보세요. 머리가 맑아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이걸 삼 주 계속하면 습관이 됩니다. 삼 개월 하면 뇌가 완전히 바뀝니다. 뇌를 깨우는 생활 속 자극법. 음식과 운동 외에도 일상에서 뇌를 자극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책을 읽으세요. 하루 삼십 분만 읽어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예일 대학교 연구에서 책을 읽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이 년 더 오래 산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책이 어렵다면 신문이나 잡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읽는 습관입니다. 두 번째, 손을 많이 쓰세요. 뜨개질, 그림 그리기, 서예, 악기 연주. 손을 쓰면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특히 양손을 다 쓰는 활동이 좋아요. 피아노 치기, 뜨개질 같은 거요. 세 번째, 새로운 길로 걸으세요. 매일 똑같은 길만 다니면 뇌가 자극을 안 받아요. 낯선 길을 걸으면 뇌가 적극적으로 작동합니다. 주변 풍경을 보고 길을 기억하고 방향을 판단하면서 뇌가 일을 하거든요. 네 번째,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항상 같은 사람만 만나지 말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새로운 대화, 새로운 관점이 뇌를 자극합니다. 다섯 번째, 외국어를 배우세요. 나이가 들어서 외국어를 배우면 뇌가 젊어집니다. 에든버러 대학교 연구에서 외국어를 배운 사람은 치매 발병이 사 년 반 늦춰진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영어 단어 하루에 다섯 개씩만 외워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뇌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치매 예방 골든타임은 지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아직 괜찮아. 증상 없으니까. 그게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치매는 증상이 나타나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시작돼요. 지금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어요.
나빠지거나 좋아지거나 어떻게 변할지는 여러분이 오늘 뭘 먹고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경우가 뭔지 아세요? 증상이 심해진 다음에 오시는 분들이에요. 이미 뇌가 많이 손상된 상태라 회복이 어려워요. 물론 그때도 늦지 않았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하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작하는 것보다는 효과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모두 지금이 가장 빠른 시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 주 안에 나타나는 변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 주만 실천하시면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티비 보거나 책 읽을 때 더 오래 집중할 수 있어요. 둘째, 이름이 잘 떠오릅니다. 아는 사람 이름이 입에서 맴돌다가 안 나오는 일이 줄어들어요. 셋째, 머리가 맑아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정신이 또렷해요. 넷째, 잠을 잘 잡니다. 뒤척이지 않고 푹 자게 돼요. 다섯째, 기분이 좋아집니다. 우울하거나 불안한 감정이 줄어들어요. 여섯째, 말이 빨라집니다. 적절한 단어를 찾는 속도가 빨라져요. 일곱째, 계산이 빨라집니다. 장 보면서 계산할 때, 거스름돈 계산할 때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다 뇌가 건강해지는 신호입니다. 이 주면 이 정도고 한 달 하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챕니다. 삼 개월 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기억력 검사 점수도 올라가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경험한 겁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치매 예방. 치매 예방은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과 함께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배우자가 있으시면 같이 하세요. 아침에 같이 블루베리 먹고, 같이 산책 나가고, 같이 퍼즐 맞추고, 자녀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치매 예방은 젊을 때부터 시작하는 게 좋거든요. 사십 대, 오십 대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손주들이 있으시면 손주들과 함께 활동하세요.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 자체가 뇌에 좋은 자극이에요. 그림책 읽어주고, 같이 그림 그리고, 같이 요리하고, 이런 활동이 뇌를 젊게 유지시킵니다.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같이 걷기 모임 만들고, 책 읽기 모임 만들고, 함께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 치매는 먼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먹는 음식, 하는 행동이 십 년 후 여러분 뇌를 결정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당장 버릴 음식 다섯 가지. 흰 빵, 라면, 가공육, 탄산음료, 과자. 꼭 먹어야 할 음식 세 가지. 생선, 녹색 채소, 베리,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습관 세 가지. 하루 종일 앉아있기, 혼자만 있기, 잠 제대로 안 자기. 삼 일 루틴. 아침 블루베리, 삼십 분 빠르게 걷기, 뇌 자극 게임, 명상 십 분. 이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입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 가서 나쁜 음식 버리고 마트 가서 좋은 음식 사오세요. 삼 일 후에 달라진 자신을 느끼실 겁니다. 이 주 후에는 가족들이 알아챌 겁니다. 삼 개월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 제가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실천 후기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라이프헬스연구소였습니다.